안녕하세요. 꼬마거북입니다. 오늘은 7월 21일 금요일입니다. 여름에는 초복, 중복, 말복이 있습니다. 이 날은 복날 삼복이라고 말합니다. 1년 중 날씨가 가장 더운 때가 이 삼복 기간입니다. 복날에는 더위를 이겨내기 위해 삼계탕, 추어탕 같은 보양식을 먹는 우리나라 풍습이 있습니다. 7월 21일 오늘은 중복입니다. 복날은 삼계탕을 먹는 날 치킨을 먹어야 된다는 생각이 기본적으로 깔려 있어서 이런 종류의 보양식, 치킨 등이 배달량이 늘어납니다. 그리고 오늘은 주말을 시작하는 금요일이기 때문에 콜이 많을 것을 기대하고 나왔습니다. 오전 11시 20분 첫 배달을 시작했습니다. 역시 예상대로 첫 콜은 마라탕입니다. 기복 회로계는 역시 마라탕입니다. 이날은 중복답게 날씨가 매우 더웠습니다. 기상청 날씨를 보니 수원은 곧 32, 33도 온도가 예보되었습니다. 배민에는 폭염 할증이 있습니다. 특정 온도를 넘어가면 할증을 넣어줍니다. 그 온도 얘기가 조금씩 다르지만 32, 33도 정도입니다. 조금 다를 수 있는 게 결국 배민에서 할증을 넣어줘야 할증이 되는 부분이기 때문에 약간의 오차가 있을 수 있습니다. 일기예보가 33도까지 되었기 때문에 기상할증의 복날 콜라보 기대가 되는 하루입니다. 기상할증이 되면 기본료가 단건 배달은 1,000원 할증, 구간 배달, 알뜰 배달은 500원이 할증됩니다. 그래서 단건 배달은 기본 단가 4,000원부터 시작됩니다. 기대를 안 할 수 없겠죠? 아직 기상할증은 되지 않았습니다. 그래도 조금 지나면 12시, 1시부터 예보가 있었기 때문에 기대를 해봅니다. 점심 피크는 저녁 피크 때보다 금액대가 높지 않지만 그래도 잠깐이나마 금액이 올라갑니다. 이 짧은 시간 동안 최대한 빨리 배달을 해야 됩니다. 이 시간에 조리대기가 생기면 곤란합니다. 이 가게에서 곤란한 상황이 생겼습니다. 조리 예상 시간보다 5분 정도 일찍 왔기 때문에 여유있게 기다려봅니다. 제가 예상 시간보다 일찍 왔기 때문에 조리대기라고 볼 수도 없습니다. 예상 시간이 거의 다가옵니다. 포장하는 곳에서 주방에 묻습니다. 부대찌개 언제 나오냐고. 어? 빌지 없는데? 갑자기 쎄한 느낌. 금방 해준답니다. 그래도 계속 미안하다고 하는 사장님 때문에 기다렸습니다. 꽤 시간이 흐른 뒤 빠져나왔습니다. 기다리면서 가게 상황을 보니 그 가게 쿠팡 주문도 가게에는 주문이 들어오지 않아 누락되었고 주방에서도 여러 건 빌지가 안 나온 상태로 봐서 가게 컴퓨터가 이상했던 것 같습니다. 잘못 걸린 거죠. 그래도 마음을 추스리고 다음 목적지로 향했습니다. 이런 건 빨리 툭 털어버려야 합니다. 배달을 하면서도 중간중간 배민 기상할증이 되었는지 확인했습니다. 기상할증이 되면 단건과 구간 배달의 차이가 나기 때문에 가급적 구간 배달을 받지 않기 위해서입니다. 그런데 이상하게 예보가 12시를 넘어서 시간이 지나갈수록 32도를 넘지 않고 미뤄집니다. 이놈의 기상청. 시간에 맞춰 실시간으로 바뀝니다.
비가 안 내린다고 해서 나가려고 하니까 비 오고, 비 온다고 해서 조금 늦게 일어났더니 비는 안 오고, 무시하고 나가면 홀딱 비 맞고 어느 장단에 맞춰야 할지 모르겠습니다. 배민도 배달고수 이벤트 때문인지 기상할증을 쉽게 해줄 생각이 없나 봅니다. 뇌피셜이긴 하지만 의심이 안 갈 수는 없네요. 드디어 1시간 넘어서 33도가 되었습니다. 그래도 기상할증이 쉽게 안 붙습니다. 마냥 기다릴 수 없어 배민 고객센터에 어필을 해보려고 전화를 시도했지만 저도 배달 중이라 전화 연결이 쉽지 않았습니다. 전화를 끊는 순간 드디어 기다리고 기다리던 기상할증이 붙었습니다. 지금 하고 있는 다음 콜부터 기상할증이 붙겠지? 갑자기 의지가 생기면서 열심히 달려보려고 생각했습니다. 바로 의지가 꺾였습니다. 귀신같이 콜이 끊겼습니다. 고민 끝에 마무리하고 저녁에 나오는 것을 선택했습니다. 자전거와 고프로 배터리 충전도 할 겸 제 체력도 충전할 겸 휴식을 선택했습니다. 보통 금요일은 낮보다 저녁이 괜찮습니다. 금요일 저녁부터 주말의 시작입니다. 만약 금요일 저녁에 콜이 없다면 주말에 콜이 없을 확률이 높습니다. 중간 정산을 해봅니다. 2시간 20분 동안 33,400원을 벌었습니다. 아까 점심에 조리대기로 보낸 시간이 기억납니다. 잊어봅니다. 털어내는 게 쉽지 않습니다. 잠깐 집에서 휴식을 하고 4시 40분에 배달을 시작했습니다. 자동차로 집까지 편도 20분 정도 걸리고 막히는 시간대는 3, 40분 정도 걸립니다. 씻고 잠깐 요기하고 바로 나왔습니다. 다행히 배민 기상할증이 유지되었습니다. 저녁 첫 배달 시작은 지나가다 가까운 곳에서 잡았습니다. 그래서 빨리 도착했습니다. 역시 복날입니다. 저녁 첫 콜은 만두집입니다. 역시 복날엔 만두입니다. 직영점이긴 하지만 수원에서 유명한 만두집입니다. 이 가게에서는 만두와 쫄면을 먹어줘야 합니다. 네, 맛있게 드세요. 매번 하는 얘기지만 전체적인 콜량이 쌓이면 건당 프로모션이 많이 붙습니다. 기상할증이 붙었고 콜이 끊기지 않았지만 생각보다 금액이 크지 않았습니다. 이날 첫 치킨 닭강정이었습니다.
콜이 많을 때는 프로모션이 붙어 5,000원이 넘는 콜도 있는데 기상할증 때문인지 라이더가 많은 건지 5,000원을 넘기는 콜이 없었습니다. 어쩌면 새로 생긴 배민 배차 취소 기능이 생겨서 너무 밀리는 가게에 묶이는 경우가 줄어서일지도 모르겠습니다. 수락 후 배차 취소를 저도 해봤는데 고객센터를 통하지 않고 정해진 사유만 누르면 바로 쉽게 취소가 되더라고요. 해당 주문건에서 도움 요청 버튼을 누르고 배달 수행이 어려워요 버튼을 누르면 클릭 실수, 고장, 배달통, 날씨 이런 선택사항 중 선택을 하면 그냥 바로 취소됩니다. 하지만 반복적인 취소는 라이더 위반 사항이라는 메시지가 온다고 하니까 하루에 너무 많은 취소는 조심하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최근 쿠팡도 배차 취소를 하루 3번까지 할 수 있는 걸로 바뀌었습니다. 6시 30분쯤 배민 기상할증이 끝났습니다. 그때 쿠팡에서 깜짝 미션을 했습니다. 1시간 동안 3건을 하면 5,000원을 추가로 주는 미션이었습니다. 미션은 주문을 수락하는 시점 기준입니다. 미션 시간 안에 수락하고 미션 시간이 지나서 완료해도 미션 조건에 해당됩니다. 대신 50분까지라고 하면 49분에 수락한 주문까지 가능합니다. 50분에 수락하면 미션 조건에 해당되지 않습니다. 예전에 콜 고르다가 1분이 지나서 못한 적이 있습니다. 그날은 갑자기 배달할 맛이 안 나더라고요. 이 깜짝 미션은 매번 뜨는 게 아닙니다. 말 그대로입니다. 쿠팡 배달이 많이 밀렸을 때 깜짝 뜹니다. 그래서 모든 지역이 동일하게 뜨는 건 아닙니다. 미션 금액도 차이가 있습니다. 미션을 한다고 무조건 좋은 건 아닙니다. 배민과 금액대를 비교해보고 상황을 보고 판단하는 게 좋습니다. 3건에 5,000원이면 한 건당 추가적으로 1,600원 정도 더 주는 겁니다. 그 시간에 성공 가능한지 금액이 메리트 있는지 파악해야 합니다. 만약 아쉽게 실패하면 그 후폭풍이 매우 큽니다. 배민 기상할증도 없어졌고 쿠팡 기본 단가도 많이 올라간 상태였기 때문에 미션을 했습니다. 이때는 건수가 중요하기 때문에 저는 가급적 가까운 거리 위주로 콜을 수락합니다. 자동차로 해도 비교적 가까운 거리로 합니다. 그렇다고 무조건 거절하다 보면 중간에 콜이 끊길 수도 있으니까 적당한 선에서 수락합니다. 보통 이런 미션이 끝날 때쯤 쿠팡 단가가 갑자기 내려가기 시작합니다. 그런데 이날은 복날이라 그런지 미션이 끝난 뒤에도 단가가 쿠팡이 더 좋아서 쿠팡을 계속했습니다. 배민 배달고수 이벤트 때문에 라이더들이 더 배민에 집중해서 그런 것 같다는 생각도 들었습니다. 저는 매일 일하는 게 아니고 비오는 날은 차팡을 하기 때문에 일찍 포기했습니다.
복날이라 금액대도 괜찮아서 더 하고 싶었지만 와이프가 밥 먹자고 들어오라고 전화가 왔습니다. 저도 덥고 지쳐있는 상태였고 배도 고파서 내심 들어가고 싶은 마음도 있었습니다. 저는 요새 이렇게 더운 날에는 집에 가서 수박 주스가 땡기더라고요. 저는 참고로 배달할 때 물을 거의 안 마셔요. 원래 물을 잘 안 마시는 편이고 화장실 문제도 있어서요. 원래 화장실도 잘 안 가는 편이라 배달할 때도 거의 안 가요. 아무튼 유혹에 약한 남자라 와이프 전화 받고 저녁 8시 10분에 마무리했습니다. 점심 2시간 20분, 저녁 3시간 30분, 오늘 하루 5시간 50분 배달해서 총 25건 12만 950원을 벌었습니다. 오늘의 총평, 점심은 그럭저럭, 저녁은 기상할증과 복날 시너지로 엄청은 아니었지만 그래도 괜찮았다. 기대가 너무 컸던 것 같다. 생각보다 치킨 배달이 많지 않았다. 중간에 쿠팡으로 갈아탄 게 신의 한 수였다. 조만간 이벤트도 기획하고 있으니까 기대해주세요. 비와 더위가 반복되는 날씨입니다. 수분 섭취 잘 하시고 항상 알람우복하세요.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도 행복한 하루 되세요. 안녕!